말에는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좋은 단어에는 좋은 기운이 들어 있습니다. 말 속에 좋은 기운이 기적을 만들어줍니다. 사랑을 1000번 이상 말하다 보면 사랑이 마음속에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러면 사랑을 가진 사람이 주변에 모이게 됩니다. 이렇듯 한 단어를 1000번 이상 말하면서 좋은 기운을 마음에 심어보면 매우 심오하고 재미있으면서 인생까지도 바꿀 수 있습니다. 말을 아군으로 삼는가 적군으로 돌리는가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보내고 있는 사람은 멋진 말버릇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자꾸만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기 쉬운 말버릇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쁘다 라고 말하면 다시 기쁘다 라고 말하고 싶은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상한 말을 사용하기 시작하면 단어를 적으로 돌리게 됩니다. 우는 소리를 하거나 불평을 하면 다시 징징거리고 싶어지는 일이 반드시 터집니다. 그러니 말을 내 편으로, 좋은 말을 아군으로 삼는 편이 좋습니다.